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목소리 이상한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TV 소리도 들리는데 그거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이뱅을 당첨돼서 이거는 한 거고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지금 이상하거든요. 그래도 소리는 들리겠죠? <clears throat> 일단 해리짱님이 카스에서 제가 당첨됐고요. 일단 이거는 1, 2, 3등 그런 거 없고요. 있어요. 저는 2등? 2등이에요. 2등인 것 같아요. 그때. 해리짱님이 스토리를 지우셔서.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도 해주셨고요. 네, 일단 뜯어볼게요. 제가 아까 진짜 뜯어봤는데 진짜 완전 초코바나나 DIY도 주셨는데 그것도 완전 바나나 킥 과자랑 초코시럽도 일부러 자기가 녹여서 줬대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뿌릴 사탕도 진짜 자기가 진짜 샀어요. 그래서 수제 그거예요. 초코바나나 DIY 먹는 거. 이거 과자가 부러졌어요, 하나. 이거는 얘가 준 건데, 네. 이렇게 숟가락 줬어요. 그 다음에 되게 이렇게 큰 붓이랑, 큰 붓이랑 작은 붓 줬어요. 이뱅 선물 큰 붓, 작은 붓 토핑. 되게 완전 잘 감싸서 왔는데, 이건 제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붓 채색할 때 필요했는데 근데 너무 붓이 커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초코바나나 DIY. 두께샷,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되게 많이 줬는데 먼저 체크리스트 확인하면서 해볼게요. 잠시만요. 죄송하고요.
일단 바나나 킥 과자 여기 있고요.
뭐든 엘프의 방식을
그 다음에 초콜릿 이렇게 직접 자기가 녹여서 줬거든요. 이렇게 줬고 뿌릴 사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쑤시개, 섞을판? 여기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렇게 도화지로 줬어요. 섞을판 자기가 직접 다 만들었다고
근데 장로 엘프님이 하시는 일이 뭐지요? 자, 여기 목록이 있어요.
소개했고요. 여기에는 방법들이 있어요. 카스 소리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초콜릿과 뿌릴 사탕을 섞을 판에 나눠 넣는다. 그리고 바나나 어쩌고 이것도 읽었고요. 해리짱 드림이라고 써있습니다. 진짜 완전 예쁘게 싸주셨는데 먼저 이렇게 초콜릿, 뿌리사탕, 바나나킥, 이쑤시개 이렇게 이걸 섞을 판 주셨고요. 뿌리사탕 완전 대량으로 왔어요.
여기 포장기계도 움직이질 않아요.
진짜 이걸로 줬어요.
부탁드려요, 장로 엘프님.
그 다음에 초콜릿
도색기계도 말썽이에요.
완전
이제 발이 아프네.
안 터져서 잘 왔어요.
불러주십시오, 배야. 할 일을 따로 적어놓은 게 있습니까?
뭔가 터진 느낌이?
유머는 그런 거 안 적어요.
완전 대량 주셨어요.
그러죠.
기름이 묻었는데.
이 계단은 위층으로 통해 있네. 아까는 아래로 향해 있었는데.
네, 마법의 계단이라서 방향이 수시로 바뀌어요.
방들도 지루해지면 저절로 움직이죠. 변기가 탑 꼭대기에 놓인 적도 있지. 네, 황당했죠. 그럼 부엌으로 어떻게 내려갑니까?
계단한테 내려가자고 하세요.
계단아, 내려가자. 마법의 말을 읊어야 해요. 마법의 말이라니 아브라카다브라요? 아니요, 제발요.
이렇게 초콜릿, 그다음에 이쑤시개 줬어요. 에? 잠시만.
더러운 양말들을 세탁기에 넣어보자.
이쑤시개 이거
작동을 어떻게 시키지?
양 안 맞춰서 주면은 자기 거 꽂아서 해야 되거든요. 아이.
세탁기야, 세탁을 시작해라.
마법의 말을 하셔야죠.
아휴, 그냥 이렇게 이쑤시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제일 기대했던 바나나킥 과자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잘 왔어요. 옆집에 사는 친구라 제 찍은 영상도 있거든요. 아, TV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바나나킥 과자가 있습니다. 되게 대량으로 보내줬고요. 이게
여기가 어디지?
당신은 깊은 바다 맨 밑바닥에 있습니다.
장로 엘프님이라면 어떻게 고치실까?
제 생각엔 아마도 바이오스 커널 불방식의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내가 조금이나마 그 말을 알아들었다고 치면 그렇게 하게 내버려 둘 거야?
아니.
그렇다면 마법을 써야지.
아, 넣는데 시간 많이 가는 거 죄송해요.
자, 여기가 어디지?
아, 짜증나.
자세히는 모르나?
아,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귀가 움직이죠?
그건 곧 마법을 쓰고 있다는 뜻이지. 그만둬요. 알겠소? 난 정말 정말 마법이 싫어. 자, 뭐 하면 되냐?
그래도 어떻게 포장했는지 모르겠다.
반가워요, 여러분.
이렇게 초코바나나 DIY 있었고요. 네, 이렇게 이벵물품은 끝이 났습니다. 토핑도 좋고요. 안 준다고 했었는데 원래 2등은 제가 1등은 아니에요. 제가 아는 언니가 1등이고 너무 이거 초코바나나 DIY 할 생각에 너무 들뜬 것 같아요. 가루콩만 한번 해본 것 같은데 이걸로 진짜 과자 이런 걸로 막 해보다니 진짜 처음이에요. 이런 거. 네, 영상 많이 간 거 죄송하고요.
엘프님의 침실이구나. 딱 보기에도 조리차분하네.
얘가 너무 예쁘게 해줬어요. 다이소에 갔다 왔나봐요.
여기 이 자리에 앉아서 비상전화를 받으시면 돼요.
비상전화가 오면 즉시 엘프 구조대를 출동시켜서 위험에 빠진 주민들을 구하도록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과자 있어요? 네. 좋아요.
아, 대체 무슨 침대가 이렇게 물컹물컹해? 아, 이번엔 또 뭐지? 여보, 좀 갖다 줘. 네, 지금 가져갑니다, 폐하. 아, 제일
이렇게 교환, 아, 물품 찍습니다. 다음에는 그 교환 물품 찍을 거예요, 친구랑. 근데 아직도 안 만나가지고 지금 뭐지? 제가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아직 진짜 완전 작아요, 진짜. 작을라나? 제 손,
누가 저를 좀 봐봐요. 난 과자 먹고
뭐지?
아줌마.
제
그래, 알았어.
손 크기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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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의 반. 이 정도 걸리고, 데코를 사랑, 덤, 깜짝 선물 이렇게 붙여놨어요. <laughs> 사실은 깜빡하고 이거 너무 안, 이게 이렇게 펴야 되는데 안 펴져서 그 영상 찍을 때 그땐가? 아니, 만들고 있을 때 엉덩이에 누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거 깜빡하고 안 나서 깜짝 선물로 바꿨어요.
아니에요.
안 낼 뻔했어요. 이렇게 민트초코니까 교환할 것. 저랑 이름이 같아요. 저는 초코고 이님은 그냥 민트초코예요. 교환할 것, 극소량 주의 예쁘게 포장 못해서 미안. 이름 민트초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음에래. 다음에 교환 물품 찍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